싸우면 되는 거야. 쟤 어차피 풀이 없거든. 풀이 없거든 어차피. 얘는 얘는 안 돼. 얘는 안 돼. 얘는 안 돼.
돼.
되네? 나이스.
나만 믿어. <laughs> 아, 어, 야, 여기, 여기 누구 왔어?
샤코 왔는데 괜찮아 괜찮아.
여기 누구 왔어?
괜찮아 괜찮아.
아!
무서울 게 없어. 얘도 잡자 그냥. 이렇게 잡으면 돼.
아! 아, 짜릿해. 야, 쟨 저걸 또 맞아줘?
잡았어.
아, 아, 쳤다.
뭐야? 나는 이거 나왔어 이미.
아이고, 벌써, 벌써?
<laughs> 잡자. 아, 쏘리. 음. 음.
아, 학살 중이래. <laughs>
나이스. 오케이, 이제 이, 비전 빠졌지?
아,
잡자 이러면 이제.
아이고. 아, 예.
나이스. 잡았다.
나이스. 아, 너무 행복해, 나.
이제 비전 쿨 칠 초 뒤. 잡았어.
나이스. 아이.
오케이, 잡았다.
<laughs>
어? 야스 들어왔다.
나 뭐야?
야스 뭐야? 비전 빠질 때까지. 오케이, 비전 빼면 다시 들어가서 비, 각 못 들어가게 잡으면, 잡으면 돼.
아, 뭐야.
잡으면 돼.
<laughs> 근데 미드가 터질 것 같은데?
잡았다. 뽕. 카밀 너무 무섭다고?
아, 아깝다.
<laughs> 이거 근데 뭔데 이거. 옛날에 어, 명절 때 올라갈 때마다 한테 많이 맞았는데 왼쪽 눈에 있는 이 흉터 아직도 쓰리네.
<laughs> 나 나한테 왜 그래? <laughs> 아, 바로.